어, 전에는 우, 눈물이 한 번도 안 났었거든요. 근데 막내 때 눈물이 나더라고요. 왜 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눈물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음, 남편도 그때 왜 여태까지 한 번도 안, 눈물이 안 났다고 하는데 이번에는 눈물이 난다 하더라고요.
어, 왜, 왜 그래요?
모르겠어요. 좀 다섯째가 좀 특별한가 봐요. 제가 좀 몸도 안 좋고 허리 원래 디스크 있거든요.
네.
<laughs> 그래서 필라테스도 받고 그랬는데 그 이제 건강 회복 중이었는데 애기가 <laughs> 또 생긴 거라서 당뇨에 관절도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 그래서 몸이 너무 부담이 많이 됐었거든요. 근데 좀 여태까지 한 십 년 이제 애기들 키워 낳고 키우고 하는 그게 떠올랐는 것 같아요. 솔직히 다섯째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나이가 아마 있어서 이제 기진맥진을 하게 되더라고요.
아,
뭐 제가 당, 기저질환 당뇨가 있다 보니까 셋째 이후로 당뇨가 생겼거든요. 그래서 당뇨 때문에 더 기진맥진했던 것 같아요. 사 점 이칠이요. 셋째가 사 점 이육이었고 이제 넷째가 제일 작았거든요. 이 점 구칠. 그 진짜 걔는 정말 스무스하게 <laughs> 나왔어요. 힘 두 번만 주고 나왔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더 힘들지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제가 컸어요. <laughs> 아빠보다는 애들이 더 많이 했을 정도죠. 같은 성인에 비해서 좋은 것 같더라고요. 네, 같이 놀아주고 같이 공감해주고 하는 형아들도 있고 하니까 싸움도 참 많이 싸웠는데 그건 나중에 다 추억이 될 것 같아요.
아, 그럼요.
여기 처음에 왔을 때도 같은 방이었거든요. 첫애 때도.
아,
그래서 분만실이 같은 방이었어요. 한 세 번인가 같은 방이었어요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여기 세 번쯤 온 것 같아, 이 방만. <laughs> 그러면서 남편하고 얘기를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 다른, 솔직히 말하면 좋은 병원도 더 많을 수도 있어요, 시설이. 근데 저는 여기가 너무 마음이 편했거든요. 남편도 그렇고 너무 익숙하기도 하고 마음이 편해지기도 하고 그래서 다섯 번째까지 여기 오게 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선생님도 마음이 편하고 그럼 저는 여기 그냥 어, 평상시 이제 들리는 그냥 가까운 병원 같은 느낌이에요. 네. 처음에 결혼생활 시작할 때는 좀 어려웠긴 했는데 저희가 많이 어려웠었거든요. 근데 그땐, 그때는 이제 버스 타고 제가 온 적도 많았었고 지하철로 온 적도 많았었고 한 시간 반 정도 걸리거든요.
음,
이 간호사도 그렇고 그냥 가족같이 생각이 되더라고요. 그냥 마음이 편해서 그런가 봐요.
나세요.
네, 생각은 나죠. 네, 분만 때마다 그 한번 소리 안 지르는 걸 정말 중요하게 생각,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소리 안 지르고, 안 지르고 호흡하고 그러면 웬만하면 진통은 그냥 넘어가져요.
저는 어쨌든 애들이 많으니까 운동을 <laughs> 따로 할 필요가 없이 소모가 많이 돼서 남자애들이다 보니까 또 이제 다른 거는 없는 것 같고요. 그러니까 평상시 때 좀 많이 움직이시는 게 가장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예, 아기가 많이 안 크는 것도 중요하긴 하고, 제가 당뇨가 있다 보니까 이제 많이 움직여도 막달이 되니까 애기가 크더라고요. 예, 애기 배둘레가 이게 커갖고 그게 좀 위험하긴 한데, 일단은 많이 움직이시는 게, 어, 너무 힘들어서 안, 평상시에 몸이 너무 틀리니까 너무 안 움직이려고 하다 보면 아기가 많이 크니까, 예, 그래서 좀 움직이시는 것도 참 잘 움직이시고, 그러니까 감정적인 것도 많이 중요하더라고요. 몸 움직이는 거랑 감정적인 거 추스르는 거. 우울감에 많이 빠지시는 분들 진짜 많이 봤어요. 산후 환전 우울증이라든지. 근데 저는 이제 바쁘다 보니까 좀 그게 좀 덜하긴 한데, 애들 보고 있으면 그래도 어이없는 웃음이라도 터지거든요. <laughs> 보고 있으면 좀 그래요. 그냥 애들이 하고 막 바쁘게 생활하면서 우울한 것도 없고 남편도 옆에서 같이 붙어 있으면서 같이 해주니까 그나마 아, 이게 진짜 평범한 행복 같은 거? 네, 거기서 소소하게 행복을 찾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런 우울증이 좀 없을 것 같아요. 일단 솔직히 애들 챙기면서 제가 먹기는 좀 힘들어요. 그래도 먹으려고는 노력을 하는데 이제 많이 소모돼야 되니까. 예. 야채를 좀 좋아하는 것도 있고 짠 거를 좀 안 좋아해요. 당뇨는 있는데 혈압이 없어요. 그래서 국물도 많이 안 먹는 성격이고. 그러니까 애, 엄마들이 이제 임신하면은 국물 좋아하시는 분들이 그게 제일 많이 국물 찾는데 그게 되게 부종을 많이 불러와서 저는 그런 게 좀 덜해서 <laughs> 훨씬 더 편했던 것 같아요. 저희 남편은 솔직히 회사 갔다가 집으로 거의 많이 오는, 집에만 오는 성격이에요. 집에 와서 같이 애들하고 있거나 저랑 있거나 이런 거 가족으로 있는 거 되게 좋아하고, 뭐 먹는 것도 좀 잘하는 스타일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뭐 애들 해주는 것도 좋아하고 같이 봐주는 것도 좋아하고, 그래서 돈을 벌기는 벌기 하지만 이제 웬만한 건 제가 하는데 남자애들이다 보니까 또 아빠의 손길도 이제는 또 필요하거든요. 초등학교 이후로부터는 이제 계속 아빠의 손길도 많이 필요해서 아빠의 역할이 진짜 중요하긴 해요. 네. 두 명이라든지 세 명이라든지 오히려 두 명보다는 세 명이 나아요. 키우는 것도 훨씬 그렇고요. 그리고 뭐 드는 것도 훨씬 더 적게 들어요. <laughs> 그때 첫째 때부터 쓰던 것도 쓰고 있거든요. 애기 옷이라든지 이런 게 아직도 있어요. 근데 그때도 엄마들이 많이 물어보셨었거든요. 셋째, 셋째인데 안 무서우세요? 뭐 힘드세요? 안 힘드세요? 막 많이 물어보셨는데 셋째쯤 되다 보니까 어, 저는 예뻤어요. 나서는 그렇게까지 겁을 먹지도 않았었고, 그러니까 음, 엄마가 하려는 노력에 따라 틀린 것 같다고 얘기를 드렸거든요. 기억을 하실런가 모르겠는데 <laughs> 겁을 많이 내시더라고요. 겁먹지 마시라고. 어차피 아기가 나오는 거는 엄마보다 아기가 더 힘들 거라고 그 얘기를 해주고, 뭐 따로 준비할 거는 내 마음가짐 준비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다고 얘기했어요. 첫애나 다섯째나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저는 마음만 좋게 가지시고 마음만 좀 다짐을 하시면 진짜 순산하실 것 같아요. <laughs>